KIA 타이거즈의 2024 시즌 우승과 앞으로의 전력 구상, 그리고 FA 시장의 동향에 대해 더욱 자세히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건창 선수의 재기 스토리는 프로야구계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LG 시절 그의 문제는 실력이 아닌 심리적 위축이었습니다. 하지만 고향팀 KIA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으며 그는 자신의 진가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특히 팬들과 구단의 전폭적인 지지는 서건창의 심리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KIA 구단은 FA 계약과 관련하여 매우 전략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건창, 임기영, 장현식 등 핵심 선수들의 잔류는 2025 시즌 2연패를 위한 필수 과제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구단은 이들과의 협상에서 금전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선수들의 편의와 발전 가능성까지 고려한 종합적인 패키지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4 시즌 KIA의 성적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87승 55패라는 놀라운 성적으로 정규리그를 제패했고 2위 삼성과는 무려 9경기 차이를 벌였습니다. 한국 시리즈에서도 4승 1패의 압도적인 성적으로 우승을 차지하며 37년 만에 광주의 우승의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선수단의 끈끈한 팀워크와 코칭 스태프의 탁월한 운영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구단은 12번째 우승의 감격에 안주하지 않고 있습니다. 과거 우승 다음 해에 겪었던 부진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 단장은 우승 축하 행사가 끝난 직후부터 바로 2025 시즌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구단 전체 회의를 통해 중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하고 FA 계약과 외국인 선수 영입 전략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2025년 FA 자격 선수들의 가치는 매우 높게 평가됩니다. 장현식은 2024 시즌 75경기 등판이라는 놀라운 체력과 안정감을 보여주었고 5승 4패 16홀드 평균 자책 3.94의 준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특히 한국 시리즈에서 보여준 5경기 연속 무실점 투구는 그의 빅게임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임기영의 경우 2024 시즌 성적 37경기 6승 2패 1홀드 이 다소 아쉬웠지만 그의 경험과 versatility는 팀에 없어서는 안 될 자산입니다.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팀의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은 현대 야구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서건창의 스토리는 더욱 특별합니다. 2021 시즌부터 FA 자격이 있었으나 3년간 이를 행사하지 않았고 LG에서의 방출 후 KIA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2024 시즌 94경기 출전, 타율 0.263, 63안타, 26타점, 40득점이라는 성적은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의 존재는 팀의 내야진 운영에 안정감을 더했고 젊은 선수들에게는 훌륭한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이범호 감독의 서건창에 대한 신뢰는 특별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꾸준한 기용을 통해 선수의 자신감을 끌어올렸고 한국 시리즈 1차전 선발 기용은 그 정점이었습니다. 감독은 서건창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와 열정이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평가했습니다. 서건창 본인도 KIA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FA 협상에서 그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금전적인 보상보다는 편안한 환경과 신뢰받는 분위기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가 KIA에서 찾은 제2의 야구 인생의 의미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KIA는 내부 FA 선수들의 잔류를 최우선 과제로 삼으면서도 외부 영입을 통한 전력 보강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완 선발 투수 보강이 시급한 상황에서 엄상백과 최원태 같은 검증된 선수들의 영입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는 2025 시즌 2연패를 위한 구단의 의지를 잘 보여줍니다. 구단은 2025 시즌을 위해 전력 누수를 최소화하고 오히려 전력을 업그레이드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FA 시장에서의 움직임은 이러한 구단의 의지를 실현하는 첫 단계가 될 것입니다. 현재 KIA는 매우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우승팀의 전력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도약을 준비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서건창, 장현식, 임기영 등 핵심 선수들의 잔류 여부는 팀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또한 외부 영입을 통한 전력 보강은 팀의 경쟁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KIA의 FA 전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선수들이 잔류하고 어떤 새로운 선수들이 영입되어야 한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욱 깊이 있는 분석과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